안녕하세요. 하반기 2023년 하반기 운세를 좀 전체적으로 띠별로 좀 말씀을 좀 드려볼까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요, 제가 항상 이렇게 총운을 얘기하실 때 네 그룹으로 나누는 것처럼요, 인오술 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호랑이, 말, 개띠 해당하시는 분들인데요. 가을에 해당하는 7월, 8월, 9월에는요. 이때는 어차피 가을이라는 계절 자체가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1년을 살아오면서 결과가 되고 열매를 맺고 결실을 맺는 그런 과정에 해당하는 계절이 가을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을에는요, 인오술띠이신 분들은 이제 수확을 거두려고 하는 시점에 해당을 하십니다. 그래서요, 이미 만반의 준비는 다 끝났고요. 이제 실질적인 성과물을 구축하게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사실 인오술띠이신 분들이 그 전까지 상반기에 상당히 고생을 좀 많이 하셨었거든요. 마음고생도 하시고요. 일의 진행에 있어서도 뜻대로 되지 않아서 조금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금에 와서야 이제 결과물을 보고 결실을 맺는 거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영역을 넓히는 단계가 형성이 되고요. 또 경제적인 보상이 현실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7, 8, 9월에 해당하는 호랑이띠이신 분들은요, 명예와 관련한 사안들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거고요. 말띠이신 분들은 재물의 상승을 타서요, 여유로운 좀 시기가 되실 거예요. 개띠이신 분들은 축적된 능력을 활발하게 활용을 해서요, 진로가 열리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로 보는 10월, 11월, 12월에는요. 10월은 이제 한 사이클의 마지막 단계를 이제 완성하는 시기에 해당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살아왔던 활동들을 좀 갈무리를 하셔야 되고요. 근데 미래를 위한 준비를 조용히 시작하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구축한 것은 그러니까 안전한 자산으로 이걸 좀 관리를 해 두셔야 되고요. 이제 권리 부분과 아니면 이제 직위와 관련돼서는요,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건강관리와 가족의 안위에 조금 집중하는 시기에 해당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호랑이 때는요, 이제 귀인이 문서를 가져다주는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서운이 좋은 편이고요. 말띠이신 분들은요, 명예와 관련한 사안들에서 변화가 오는데요. 이거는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개띠이신 분은요, 영역 관리나 성과, 결과에 따른 보상이 이제 정해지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그룹으로 해묘미 띠가 있는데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입니다. 이 세 띠의 이제 7, 8, 9월 총운을 보게 되면은요, 하반기로 접어들면서요, 있죠. 그동안 이제 치열하게 해왔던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해왔던 일들, 과정들을 조금 정리정돈하는 시기에 접어들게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8월, 9월은요, 본인의 역량으로 만들어온 성과에 대해서 검증과 평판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좀 견뎌야 되고 또 기다려야 되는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6월, 7월에 이미 만반의 준비를 해오신 분들은 이 시기에 검증을 통과해서 진짜 실질적으로 보상을 받게 되고요. 미리 준비하지 않으셨다면 6, 7월을 그냥 흘러오셨다면 그의 상황을 좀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으로도 귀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 보상받고 상받고 좋은 결과물을 봤을 때 이런 준비가 안 돼 있다면 그냥 박수 쳐주고 좋아해주는, 그냥 그것을 바라봐야 되는 입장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상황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돼지띠는요, 최선을 다했으니 보호하고 보충하는 정비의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토끼띠는요, 심사를 거치고 얻는 명예의 보상이 있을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양띠는 세상의 주인공처럼 본인의 예술적 끼를 조금 펼쳐 보일 수 있는 그런 시기에 해당을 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 해당하는 10월, 11월, 12월에는요, 어떻게 보면은 다음 계절을 준비하는 이제 그런 시기에 해당을 하는데요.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는 시기에 해당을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부족한 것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학습도 해당을 하고요. 건강관리도 이때 필요하고 신체적인 보수도 이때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미래 계획과 현실적으로 필요한 지식들을 좀 채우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특히 사회적인 이슈와 관련된 분야라든지 아니면 인기와 관련된 분야에서는요, 큰 성장과 더불어서 실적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이때 이제 돼지띠는요, 체력을 좀 보강하고 타인을 통해서 교훈을 얻고 경험을 하는, 그리고 그런 노련함을 좀 키워 나가야 되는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토끼띠는요, 부족하다고 생각한 지식이나 학습을 준비하고 채워나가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양띠는 새로운 세상에 맞는 그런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신자진띠 말씀드릴게요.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 해당을 합니다. 이때 가을인 7, 8, 9월에는요. 7월은 본인보다 좀 큰 조직이나 상사의 관리와 통제가 조금 발생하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큰 조직과 인연이 된다는 의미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때는 이제 좀 거부할 수가 없는 상태가 좀 있을 수가 있고요. 조금 강제적으로 견뎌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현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겠어요. 그래, 이 부분은 또 이제 8월이 조금 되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변화 모색이 좀 이루어져서요, 좀 긍정적인 변화 변동을 하게 됩니다. 이 가을에는 목적과 목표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요, 주위 사람들과 관계도 중요하고요. 또 귀인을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만드셔야 됩니다. 원숭이띠는요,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는 계기가 좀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좀 안정적인 재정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쥐띠는요, 긍정적인 변화로 협력을 통해서요, 직업적 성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보상을 받는 시기예요. 용띠는요, 나의 재능이 업체와 사람들의 요구로 잘 사용되기 때문에요, 목적을 달성하게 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월, 11월, 12월 겨울인데요. 겨울에 3개월은요, 신자진띠이신 분들은 경쟁에 참여를 해서 기득권에 참여하는 이제 환경에 펼쳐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요, 재물의 소득이 좀 많이 유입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 명분이 조금 중요한 시기인 만큼 행사 아니면 뭐 이벤트성이 있다 그러면 그런 프로젝트 이런 관련된 분야에 계신다면은요, 실적이 굉장히 좋은 시기에 해당을 해요. 대신에 욕심을 부려서 불법적인 사안들과 연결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건 신중하셔야 돼요. 사람들 관계는요, 약간의 시생과 이런 부분들이 좀 맞물려서 갈등과 배신이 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언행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는요, 이제 2024년을 좀 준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업적인 능력을 발휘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요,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는 그런 시점에도 해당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12월 달에 만나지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24년을 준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시기에는 또 재물적인 보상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10월, 11월, 12월에 원숭이띠는요, 절제가 필요한데요. 그 절제를 통해서 금전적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쥐띠는요, 외부적인 활동보다는요, 내부적인 재정비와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용띠는 경쟁 참여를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성과 소득이 생기고요. 선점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유축띠를 말씀드리겠는데요. 뱀띠, 닭띠, 소띠에 해당을 합니다. 이 띠들은요, 7, 8, 9월이 가을에는요, 본인의 기운이 굉장히 왕성해집니다. 추진하는 그 행동력이 속도에 가속도가 붙게 되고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너무 성급하게 모든 일을 진행을 하고요. 근데 일을 먼저 벌린 다음에 수습을 하는 부분으로 이제 많이 보여지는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이 걱정을 해서 조언을 하거나 의견을 이렇게 제시를 하는데 이걸 무시한 채 그냥 진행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때는요, 본인의 기운이 강하니까 자신의 주장과 의지대로만 밀어붙이려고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때는 일을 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벌리더라도 안 벌릴 수는 없고 뭔가 일을 추진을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규모를 조금 작게 시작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가을에 뱀띠는요, 왕성하게 외부적 활동이 이제 증가를 하게 되고요. 직업적인 성과를 얻을 수가 있겠고요. 닭띠는요, 실력과 경험의 노하우를 검증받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잘 통과를 하시게 되면 금전운도 또 따라오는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소띠는요, 실속 있는 사업이나 부업으로 이게 스스로의 만족도를 좀 높이는 효과도 있고요. 또 거기에 따른 큰 금전운은 아니지만 그런 수익도 볼 수 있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유축띠가 10월, 11월, 12월 이제 겨울 3개월에 이제 오게 되면은요, 동업의 형태나 프랜차이즈 같은 사업을 하는 구조에서는 굉장히 실적이 높아지는 시기에 해당을 합니다. 실적의 상승도가 조금 가파르게 높아질 수 있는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이제 진로 확장이 좀 이루어지고 조직 내에서는 재능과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좋은 시기에 해당을 하고요. 이때는요, 소득 부분에 있어서는 의외의 소득들이 주고 유입될 수 있는 에너지가 좀 많은 시기에 해당을 해요. 이때도요, 본인의 고집만 부리지 않고 자기 주장으로만 하지 않는다 그러면 더 많은 실적도 나오기도 하지만요, 이 상황들이 24년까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유축띠가 이신 분들의 겨울에는요, 실질적이고요, 그 다음 현실적인 보상이 이루어지는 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뱀띠는요, 최선을 다한 보상으로 명예와 승진의 소식이 있을 수 있고요. 닭띠는 이성의 운이 되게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인기와 관련된 분야에 좀 실적이 상승하고 확장이 이루어지는 시기에 해당을 해요. 소띠는요, 우호적인 세력과 귀인의 도움이 있어요. 그래서 현실적인 보상이 이루어지는 시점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2023년 하반기 운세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성과가 있고요. 좋은 결실들이 좀 마무리가 되는 시점으로 보여지는 하반기 운세였습니다. 개인적인 상담이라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더보기 누르시면은요, 상담 링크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감사합니다.